네, 이장원 공학박사입니다. 오늘은 5 in 1 LED 252W에 대한 효과. 이것이 이제 360W도 있고요. 또 240W도 있고, 그 다음에 420W로도 만들 수 있는데, 보통 이거는 5 in 1은 240W하고 360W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Red입니다. Red. Red. 그 다음에 green. Green입니다. 네, blue. 네, blue. 그 다음에 white. 그죠? White. 그 다음에 amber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Red, green, blue. 그 다음에 white, 그 다음에 amber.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대로 해서 effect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Effect. 예, 콘솔에서 이게 막 튀죠. 콘솔에서도 많이 튀죠. Effect. Effect 효과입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튀는 거 보죠. 손으로 이렇게 튀겼을 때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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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하나, 둘, 셋, 네, 이렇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오디오 레벨 누르고 탁, 탁 이렇게 되죠. 이렇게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디오 레벨을 꼭 눌러야 됩니다. 딱, 딱, 딱. 그리고 이게 10으로 올라가야 되죠. 딱, 딱, 딱. 이렇게 손뼉을 쳐서 효과도 낼 수 있습니다. 뒤로 전체로 보여줬고요. 예. 그래서 스피드를 주면 effect 효과가 납니다. Effect 효과, 여기 콘솔도 한번 비춰주시죠. 예. 예. 이 콘솔에서 effect 효과를 내는 장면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런 칼라 효과나 찬양 이런 거 할 때 이런 효과들을 만들어 쓰면 굉장히 좋죠. 컬러풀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